우리 눈만 열리면 완전한 하나님의 역사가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 누가 지금 소경입니까? 실로암 못에 눈 열린 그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고 나머지는요 그대로 눈이 감겨져 있는 겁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알아듣지를 못하고 있는 그 병에 걸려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지금 우리에게도 있는 문제거든요. 성경책 들고 있으면서 그 말씀은 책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절대 하나님의 성취의 역사 진행되고 있는데 그걸 늘 체험하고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게 안 되는 게 큰 병이다 그 말입니다. 우리 노력이 필요 없어요. 그 모든 걸 담아주신 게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되면 끝나는 거예요. 묵상되어지면 믿어집니다. 믿어지면은 역사가 보입니다. 묵상 성공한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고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묵상 조금만 되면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게 다 나온다. 그 안에 진짜가 다 있다. 나머지는 전부 가짜다. 바울이 그걸 고백했잖아요. 골로새 이 장에 보면 모든 것이 그 안에 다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부르심으로부터 절대 세계복음화 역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누리라고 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말씀은 능력으로 진행되고 있는 살아있는 말씀. 이 말씀을 반드시 체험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어떤 거냐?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말씀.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 오시기 직전까지 이 유대인들, 본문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새 절기 누리라고 한 겁니다. 지금 우리는 완성된 절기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게 일삼팔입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갈보리 산만 제대로 믿으면, 누리면 나머지 것은 다 되게 돼 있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접하면서 실로암 기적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되길 바랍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랬습니다. 이 지금 유대인들이 돌을 던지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가지고 길을 가시는 중에 이 실로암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반대하는 곳에는 머물러 계시지 않았어요. 기분 나빠서가 아닙니다. 거기 말고도 계속 전도해야 될 때 많기 때문에 우리는 다투지 않고 전도운동하는 교회로 주님 오실 때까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과 그런 장소에 계속 가야 될 성도들이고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새 절기의 완전한 복을 먼저 찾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한 개만 누리세요. 갈보리. 그러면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하는 것이 확인이 돼요. 서밋, 나를 서밋으로 불렀구나. 어떤 것도 문제 안 되는 게 서밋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광야의 절대 보호의 말씀을 누려라. 이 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 아니면 부모 죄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당장 여러분에게 좀 어려우면 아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뭐냐 아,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틀린 거거든요, 여러분. 잘못할 때마다 벌 주려면 여러분 여기 못 앉아있어. 전부 병상에 앉아있는 거예요. 그 오늘 또 뭐 또 장례식 한 열 건씩 해야 되고 막 그런 겁니다. 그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게 우리 머릿속에 죄의식, 정죄의식이 워낙 발달돼가지고 문제 생기면은 저게 어떤 업보가 있는 거 아니냐. 어? 인과응보, 권선징악 이런 사상이 꽉 깔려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도 예수 믿고 나서도 그런 문제가 부모에게서 있었던 문제가 똑같이 나타날 때 나와 상관없다라고 주장하십시오. 그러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뭐냐? 완전 재창조, 새로운 피조물로. 고린도후서에 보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그랬어요. 이건 뭐냐? 완전히 새로 지은 존재다. 옛날에 타락했던 그 부분이 완전히 소멸됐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전히 그런 성향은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 신분하고는 상관없어요. 여러분 신분이 완전히 됐기 때문에 그거 누리면 아무리 부족한 것이 있어도 여러분들이 완전합니다. 노아는 완전했다 그랬잖아요. 노아가 왜 완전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 누리니까 완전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수님께서도 너희들이 항상 기도할 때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다른 주제가 아니고 딱 한 가지 하나님의 나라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세요. 이것만 붙잡으면 다 된다. 그래서 가나안 절대 계획 말씀을 누려라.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지금 어디 갑니까? 그냥 해방받았다는 게 아니에요. 목표가 가나안이에요. 왜요? 그곳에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기 때문에. 메시아 오실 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나안 가는 여정에서 문제되는 거는 다 해결되게 되죠. 홍해가 갈라져야만 돼요. 가나안 가야 되니까. 지금 우리의 가나안은 뭡니까? 이삼칠 세계복음화 오천 종족. 그 방향으로 가는 데 있어서 문제되는 거는 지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 말씀 흐름에만 올인하면 돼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라. 그럼 보좌에 계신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역사하신다 그랬어요. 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제 다 대답을 해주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여러분 평생 잊지 마세요. 자기 죄 때문도 아니고 부모 죄 때문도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다. 우리 인생 모든 장애, 모든 골짜기는 하나님 제대로 알 수 있는 기회다. 오히려 병 안 걸리고 무탈하고 건강하게 살면서 하나님 모르는 그게 오히려 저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문제가 딱 있잖아요. 문제가 계속 옵니다. 그게 복이라고요. 그 문제에 매이지 말고 그 상황을 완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이 주신 거 맞아요. 여러분이 잘했건 잘못했건 하나님 주신 문제 맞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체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노바디에서 출발하더라. 왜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나라, 새 세계 이쪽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는 백 퍼센트 하나님 알 수 있는 기회고 능력이 하나님 체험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통계가 있어요. 예수 믿으면서도 문제없이 성장한 사람보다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이 주신 문제의 능력을 체험하는 계기가 돼서 승리한 사람이 백 퍼센트입니다. 일곱 명 렘넌트 모두 다 그런 사람이에요. 시편 오십 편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두 번째, 여러분들은 말씀 진짜 체험하시면 반드시 바로 연결되는 게 응답 체험됩니다. 가장 큰 사실로 응답 체험돼요. 그럼 응답이 뭡니까, 여러분? 아유, 내가 바라던 것이 응답이 되고 해결됐구나. 아닙니다. 그건 불신자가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가장 큰 응답이에요. 보좌의 축복만이 나의 복입니다. 사절에 보니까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여기 주, 주님이 낮이라고 한 건 뭐냐? 주님이 함께 계시는 때, 이게 낮이고요. 주님이 안 계신 때가 밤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잖아요. 이때 낮이기 때문에 너희들도 일을 해라 그 말입니다. 이럴 때는 일할 때지 뭘 판단하고 누가 잘했나 잘못했나 정죄하고 저게 누구 죄냐 뭐 이런 이야기할 시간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요, 집중, 묵상, 이게 전부 다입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신다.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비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비밀이 확인되면 아무것도 염려 안 해도 돼요. 심지어 원수가 막 시비해 온다. 오히려 다 주고 다 도와주면서 이길 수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 그랬죠. 어두운 죄의 세상, 고통, 재앙, 영적 문제 해결하는 빛으로 주님이 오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빛을 누리기만 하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주님이 우리를 보고 또 빛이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빛입니까? 빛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우리는 세상의 방법이 절대 필요 없는 절대 승리할 사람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실 때 보면은요, 그냥 말씀으로 대부분 하셨는데 여기서는 좀 특별하게 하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냥 고침 받는 것보다도 다 주님 바라보게 만드시는 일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 침을 택 받아가지고 진흙을 올려요. 지금 안 그래도 앞을 못 보고 있는데 거기다가 진흙까지 발라놓으니까 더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가면 갈수록 더 어두움이 깊어지는 상황입니다. 더 답답함이 깊어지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어두울수록 주님만 바라보면 돼요. 어두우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좋잖아요. 주님 바라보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 내일에 대한, 미래에 대한 염려가 있잖아요. 앞으로 내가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은 미래를 체험하면서 살도록 해주셨어요. 가장 확실한 미래는 뭐냐? 세계복음화, 완전한 세계복음화 역사를 바라보면 돼요. 예수 영접한 사람 얼굴 달라져요. 마음이 달라지니까 천국이, 지옥이 천국이 되니까 안색이 바뀌어요. 광채가 나요. 이 사람에게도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아, 그러니까 못 알아본 거예요. 진짜냐, 맞냐. 중요한 건요, 왜 얼굴이 밝아졌을까요? 모든 불신자의 두려움이 뭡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아무것도 보장된 게 없어. 근데 구원받은 순간 바로 천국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죽어서 천국 간다니까. 최소한 응답이 천국이야. 그리고 미래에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어마어마한 세계복음화의 역사가 확인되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을 탁 모든 천하만국을 보게 하시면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이 미래에 대한 확신을 딱 심어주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땅이 어떤 땅이냐? 그냥 땅이 아니고 우리가 전도해서 아름다운 땅으로 바꿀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그렇게 물었어요. 질문 잘못했죠. 누가 가르쳐줬냐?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지금도 우리는 무슨 약 썼지? 어느 의사한테 갔었지? 그러잖아요. 사실은 인생 문제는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의 모든 문제입니다. 살아가면 살수록 의심 생기고 걱정 생기고 미래가 불안하고 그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덜컥 구원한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미래까지 완전 보장해가지고 이스라엘이 차지할 아름다운 땅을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의 불신앙의 눈을 실로암에서 치료받아라. 종교, 우상, 선행 그 어떤 것으로도 사람의 노력으로 안 돼요. 노력한 그 모든 것은 사람의 몸부림에 불과한 겁니다. 지금도 주님은 주님 쪽에서 항상 먼저 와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그 사실을 알려주는 게 전도입니다. 계시록 삼 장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문 밖에서 노크한다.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게 제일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알려줘야 돼요. 이 소경처럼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주님 말씀 따라서 그대로 갔더니 간 거예요. 항상 하나님 바라보는 그게 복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절대 복음 전도 흐름 속에 사는 게 두 번째 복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 민족이 정말 다른 거 하지 말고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교회들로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그러한 영적 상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 서밋, 오늘 여러분 확인하기 바랍니다.